kangin! 강인이 골을 만들어내면서
오땡큐입니다. 오늘도 아는 사람만 한다는 오땡큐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가장 많았던 인물 중에 한 명인, 세계 최고의 유망주 중에 한 명인 막내형 이강인을 음악으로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이강인 하면 슛돌이 시절의 어린이 이강인이 제일 먼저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어린이스러운 피아노 소리로 연주하면서 시작해볼게요. 이제 이 피아노 소리 위에 형들에게 매일 짓궂은 장난을 당해도 산뜻한 미소로 웃어넘기는 이강인을 산뜻한 마림바 소리로 넣어볼게요. 이제 이 마림바 소리 위에 하지만 피치 위에선 완벽한 패스와 멋진 드리블로 경기에 리듬감을 더하는 이강인을 리듬감 있는 드럼 소리로 넣어보고요. 이제 이 드럼 소리 위에 막내지만 형이 된 이강인을 막내형답게 중심을 잡아주는 베이스 소리로 넣어볼게요. 이렇게 엠알은 완성되었고요. 이제 여기에 막내형을 리스펙하는 마음을 담아 가사를 넣으면 일단 첫 번째 verse는 완성이 돼요.
피치 위를 모험하는 소년, 내 희망 가득한 이곳은 마치 엘도라도. 강인하게 발굴해낸 환상적인 이 골든볼.
이렇게 verse까지 완성되었고요. 이제 여기에 귀여운 듯하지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강인의 바이브를 드랍으로 넣어주면 이 음악은 이강인송이 되는 거예요.
골든볼.
봐봐요.
kangin!
Y empezó el partido con un regate. Aquí tienen el tanto del surcoreano de una de las dos grandes noticias de jóvenes en el Valencia. Este es Kangin Lee. Señoras y señores, damas y caballeros, anotando también porque de cabeza después de este centro al segundo palo de Rubén Vezo. Era más alto Jordi Escobar, pero venía como una exhalación Kangin Lee y el remate del dorsal treinta y cuatro del Valenciense.